안녕하세요. 이번 판타지 로맨스 단하나의 사랑에서 천사 단 역을 맡은 김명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우선 단하나의 사랑 시놉을 처음 읽고서 대본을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시놉도 재밌게 보고 우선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처음 천사라는 역할을 듣고서 어, 기존에 있던 드라마에선 전혀 없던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판타지 로맨스인데 제가 여태껏 로맨스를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것도 이제 판타지이고, 이번 작품을 통해서 여태까지의 저의 보여드렸던 모습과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굉장히 재밌게 읽었습니다. 천사라는 역할 자체는 이게 어디 참고할 사항이 없어요. 왜냐면 누군가 연기를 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어디에 막 영감을 받을 만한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혼자 생각만 해서 이거를, 이 캐릭터를 되게 분석을 하고 그랬었어야 됐거든요. 행동부터 뭐 사소한 습관이라든가, 안 그러면 천사 특유의 제스처가 있어요. 이제 단이 스스로 이제 하는 제스처라든가 버릇이라든가 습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분석해서 직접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이렇게 모션 같은 걸 만들고, 감독님 이건 어떨까요? 이게 단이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행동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뭐 당황할 때나 그러면 뭐 긴장할 때나 그럴 때는 뭐 손버릇이 있다든가 뭔가 그런 것들을 계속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최대한 천사스럽게, 단이스럽게 만들려고 연구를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천사, 음. 흔히 생각하는 천사는 보통 착하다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고, 어떻게 보면 성선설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사람은 이제 본성이 이제 태어날 때부터 착하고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진정한 천사는 배려에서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떠한 일이나 사건들이 있을 때 뒤돌아보고 가지 않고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천사라고 생각합니다. 천사의 외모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천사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 이 작품을 이제 읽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에로스가 생각이 났어요. 이제 사랑을 이어주는 큐피트잖아요. 뭔가 그런 막 뽀글뽀글 머리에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고 약간 장난기 많은 단이랑 약간 흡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천사의 이미지는 에로스인데 지금 있는 단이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번 작품을 하면서 여태까지 처음 등장하는 이 천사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지 부담도 굉장히 많이 됐고, 내가 처음으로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책임감도 가지고 있고, 방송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기대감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하나의 사랑, 많은 사랑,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저는 어, 소리가 안 들리는 거 굉장히 좋아요. 무슨 의미냐면 조용한 공간에서 뭐 클래식 음악이라든가 안 그러면 잔잔한 그런 연주곡의 음악을 틀으면서 소파에 누워 있는다거나 안 그러면 가만히 그냥 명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머릿속에 있던 뭔가 복잡하고 그런 것들이 생각이 정리도 되고 변환도 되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그런 테라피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명상 같은 것들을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 하나의 사랑은 판타지 로맨스 작품이고요. 이월 말부터 정말 꾸준히 촬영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천사의 판타지 로맨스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정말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하나의 사랑에서 저 김명수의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